안녕하세요. 전 지금 아이 둘 있는 삼십 대 중후반의 간호사입니다. 여기 시어머니 얘기가 많길래 저도 결혼 삼 개월 차 병아리 새댁 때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 하려 해요. 당시 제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었고 또래에 비해 결혼을 빨리 했어요. 남편은 저보다 다섯 살 많은 남자이고 좀 무뚝뚝하긴 하지만 저를 위해 묵묵히 모든 걸 희생해 주려 하는 진심 어린 모습에 찐하게 연애하다 결혼한 사람이에요. 남편도 저를 사랑하고 저도 그만큼 남편을 많이 아끼고 표현해요. 결혼하고 남편 따라 타 지방에 내려온 터라 저는 결혼 초 전업주부였고요. 직장 잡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남편을 내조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 요리 학원도 반년 코스로 끊어 한식 배웠고 틈나는 대로 살림이나 청소, 가계부 정리 같은 것 유튜브로 공부해 왔어요. 요즘 현모양처라는 꿈은 시대에서 없어진 지 오래지만 저로 인해 남편 포함 모든 가족이 행복하고 건강해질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뿌듯함이 있을까 싶더라고요. 제 친정 엄마도 늘 가족 위해 희생하고 알뜰살뜰 가정 꾸려오신 걸 봐온 터라 저도 자연스럽게 배워온 것 같고요. 시어머니도 그런 제 모습을 좋게 여기셨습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에게 도시락도 싸다 주고 아프다고 하면 정말 정성스레 간병도 해주고 그랬거든요. 그런 얘기를 남편이 종종 시어머니께 말씀을 드렸다고 했고 그 덕인진 몰라도 시댁에서 처음부터 저를 엄청 환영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시모가 이러시더라고요. 세아가 우리 아들한테 잘해줘서 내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내가 얼마나 애지중지 잘 키워놓은 아들인데 홀랑 며느리한테 뺏길까봐 겁이 났었거든? 근데 우리 세아가 같은 며느리라면 내가 걱정이 없다. 우리 아들한테 얼마나 잘해주겠어. 솔직히 다른 건 내가 보지도 않았고 세아가 네가 우리 아들한테 잘하는 거 그거 하나 보고 결혼 허락했다. 라고 하시는데 이건 칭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듣는데 기분이 묘한 거예요. 엄마 대타로 내가 이 사람 곁에 있으려고 결혼한 것도 아닌데요. 그리고 저도 라이센스가 있는 직업이고 보통 이상으로 돈 버는 사람인데다 친정도 나름 여유가 있어서 제가 많이 기우는 결혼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서로 사랑하니까 결혼한 건데 어머님 입장에선 제가 남편 시중들 사람으로 제격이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기분이 좀 그렇긴 했지만 뭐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넘겼습니다. 제 남편은 장남이고 아래로 결혼 안 한 시누이가 있어요. 저희 시댁은 굉장히 보수적인 분위기로 유명한 지역 토박이이고 그 때문인지 집안도 굉장히 가부장적입니다. 장남으로 태어난 제 남편도 자연스레 아들 아들 소리 들으며 자라왔고요. 특히 시어머니가 제 남편을 정말 편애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를 못마땅하게 생각하신 시아버지는 오히려 딸인 신우를 더 챙겨주셨다고 했고요. 그래서 제 시댁 분위기는 어머니가 아들을 끔찍하게 챙기고 아버지가 딸을 애지중지 여기는 그런 묘한 집안입니다. 남편도 시아버지 덕분인지 남자라고 우월감 느껴 하지 않고 여자 존중해 줄 줄 알아요. 그래서 결혼한 거죠. 아버님이 은근히 개방적이고 유쾌하셔서 며느리인 저한테도 참 잘해주셨고요. 시어머니가 은근히 잔소리와 간섭을 하긴 하셨지만 나쁘진 않은 시댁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역시 시자는 시자다 라고 깨닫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신혼여행 다녀와 양가 인사드린 뒤 한 달 뒤에 집들이를 했어요. 시댁 친정 각각 했었고 친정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식사만 하고 댁에 돌아가셨지만 시댁은 먼 지방에서 오시는 관계로 하루 주무시고 가시기로 했습니다. 전 뭐 딱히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방 정리해서 시부모님 주무실 공간 마련해드리고 처음으로 대접해드리는 음식 맛깔나게 하고 싶어서 준비도 열심히 하고 그랬네요. 그렇게 주말 동안 시댁 가족들 불러 집들이 했고 칭찬받으며 뿌듯한 마음으로 첫날을 보냈어요. 이제 일요일이 되어 시부모님이 댁으로 돌아가실 시간이 되었는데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하루 더 묵고 내려가려고. 그래서 내 기차표는 취소했다. 네? 아, 어머님은 하루 더 계시려고요? 네, 그러세요. 응, 니들 어떻게 사는지 내가 좀 보고 가려고. 엄마, 우리 잘 사는데 왜 그래? 그냥 오늘 같이 내려가시지. 와이프 불편하게. 불편하긴 뭐가 불편해. 시어머니 불편하게 생각하면 안 돼. 그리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잖니. 알려줄 게 얼마나 많은데. 와이프 얼마나 잘하는데. 그냥 오늘 내려가세요. 그렇게 남편이 시어머니를 말리며 일요일에 내려가시라 했지만 시어머니는 완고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머님만 고집스레 하루 혼자 더 묵으셨고요.
월요일 아침에 남편 출근시키고 나니 시어머니랑 단둘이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예, 냉장고 좀 보자. 어제는 내가 제대로 보질 못했어. 그렇게 어머님은 냉장고를 열어 구석구석 살펴보시더니 이 간장은 뭐야? 친정에서 주신 거야? 냄새가 영 그런데 이건 어디다 쓰는 거니? 그리고 양배추를 이렇게 보관하면 안 돼. 다 잘라서 여러 통에 나눠 담거라. 하시더니 어머님이 직접 챙겨온 오미자청, 매실청, 무슨 어머님이 만드셨다는 특제 소스 같은 걸 여러 병 냉장고에 막 정리하시더군요. 사실 저도 제가 잘 쓰는 것들로 순서 맞게 정리를 해둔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마음대로 제 냉장고를 막 정리하시는 게 저는 좀 화가 났어요. 어머님, 제가 손이 잘 가는 걸로 차례대로 정리해둔 건데. 네가 잘 몰라서 그래. 내가 너 편하라고 이렇게 다시 해주는 거야. 어머님은 그렇게 저 위한답시고 그렇게 마음대로 냉장고를 다 헤집어 놓으시더라고요. 그렇게 한 시간가량을 어머님 마음대로 정리하고 버리고 그러시더니 만족스러운 얼굴로 이제 다 됐다. 우리 아들은 뿌리채소 많이 먹여야 돼. 혈압을 조심해야 하거든. 그리고 우리 아들이 소화 잘 안 된다고 자주 그러지? 그럴 때마다 소화제 사다 먹이지 말고 매실청 따뜻하게 타서 먹여주너라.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만들어 놓은 반찬들도 어머님 마음대로 정리하시며 이건 너무 짜서 안 돼. 그리고 이건 설탕을 많이 친 것 같더라. 버리자. 라고 하시더니 음식물 쓰레기통에 반찬 몇 개를 버리려 하시더라고요. 어머, 어머님, 그건 친정엄마가 해주신 반찬이에요. 제가 양배추김치를 좋아해서 직접 담가주신 건데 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다 어머님이 제 친정엄마가 저 먹으라 해주신 반찬까지 버리려 하시길래 제가 욱하는 마음에 언성 높여 어머님을 말렸습니다. 제 목소리에 흠칫하신 어머님이 어? 안사돈께서 해주셨다고? 아니, 먹어보니 좀 맵고 짜서 딱 봐도 우리 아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버리려고 했지. 하시길래 저도 열이 받아서 어머님, 그이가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저번에 저희 친정 인사 갔을 때 엄마가 해주신 거 보고 맛있다면서 식사하는 동안 이거 두 접시는 먹었는걸요? 그리고 어머님, 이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들 다 주연 씨만 먹는 거 아니잖아요. 저도 먹는 음식이고 또 제가 사용하는 냉장고인데 어머님 마음은 너무 감사하지만 이제 그만 정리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당황하신 듯 얼굴이 뻘개지시더라고요. 나는 그냥 니네 건강하고 편하게 살길 바라는 마음에 그랬지. 알겠다. 라고 하시더니 어머님이 냉장고 문을 쾅 닫으시더군요. 누가 봐도 기분 나쁘다는 표시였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 정도 서로 어색하게 앉아있다가 어머님이 먼저 장을 보러 나가자고 하시더군요. 저녁 기차 타기 전에 장 한번 봐주고 가겠다 하시면서요. 그래서 어머님 모시고 제 차 타고 마트에 갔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카트 밀라고 하신 다음 마트 안에 있는 식재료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주시려 하시더군요. 그런데 그 내용이 전부 이건 우리 아들한테 체질상 맞지가 않다. 그러니까 먹이지 말고 부추를 많이 먹여. 부추도 웬만하면 영양 부추로 사다 먹여. 겉절이 할 줄 알지? 이런 식으로 죄다 남편 위주로 알려주시더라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제가 무슨 무수리가 된 기분이라 점점 기분이 잡쳐갔습니다. 그렇게 식재료 코너에서 한 시간가량 어머님 설교를 들은 뒤 과자 코너로 갔는데 어머님이 저 좋아하는 거 다 사라고 하시더군요. 우리 며느리 집들이 한다고 고생 많이 했으니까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내가 사줄게. 그런데 우리 아들은 혈압 조심해야 하니까 과자 같은 거 많이 먹이면 안 된다. 알았지? 라고 하시더군요. 몸에 안 좋은 과자를 저더러는 왜 먹으라고 하시는 건지 어이가 없더군요. 제가 똥 씹은 얼굴로 저도 과자 잘 안 먹어요. 건강 챙겨야 해서요. 라고 얘기했더니 어머님이 민망하다는 듯 웃으며 그래, 둘 다 몸에 좋은 거 먹고 건강 챙기면 좋지. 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생활용품 코너에 가서 락스를 보고는 락스 청소할 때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필시 마스크 쓰고 청소하고 환기 잊지 말고. 락스 청소할 때 나오는 수증기가 기관지에 치명적이니까 남편 출근하고 없을 때 화장실 청소하거라. 알았지? 라고 하시는데 제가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그럼 제 기관지는 아파도 상관없어요? 아까부터 너무 주연 씨 위주로만 말씀을 하세요. 저 서운하려고 해요, 어머님. 이라고 농담 섞어 대놓고 말했더니 어머님이 얼굴이 상기된 채로 아니, 나는 그냥 니들 잘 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꼬아들어서 좋을 것도 없잖니? 라고 하시며 횡설수설 하시더군요.
저도 기분이 안 좋아 더 웃지도 않고 대답도 다 단답으로 했습니다. 제 냉랭한 분위기에 어머님도 아차 싶으셨는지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녁쯤 기차 타고 돌아가셨고 저는 너무 짜증이 나서 혼자 씩씩거렸습니다. 결혼 전엔 이렇게까지 대놓고 저에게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거리진 않으셨는데 결혼하고 나니 제가 만만해서인지 이건 정말 동등한 사람 대접을 받는다는 느낌이 안 들더군요. 제가 제 남편 뒷바라지 해주고 챙겨주려고 결혼한 사람도 아닌데요. 무슨 인수인계 해주듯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행동하시는 게 너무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남편한테도 얘기했더니 같이 민망해 하더라고요. 남편마저 자기 엄마 편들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면 대판 싸울 생각이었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정상적이라 대신 사과하더군요. 그리고 자기 엄마한테 잘 얘기하겠다고 고생했다고 토닥여 주어 다행히 부부싸움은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그 이 주 뒤 어느 날 저녁 시어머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는 내일 니네 집에 좀 가려고 한다. 가래떡을 많이 뽑았거든. 얘기 듣자 하니 우리 아들이 아침에 빵을 먹고 간다던데 내가 그 말을 듣고 잠을 많이 설쳤다. 아무리 간단하게 먹는다 해도 빵은 좀 그렇잖니. 차라리 쌀로 만든 떡을 먹여야지. 아무튼 내일 첫 차로 너희 집 갈라니까 터미널로 좀 데리러 오너라. 떡이 무거우니 구루마 하나 끌고 나오고 알았지? 라고 하시며 다짜고짜 약속을 잡고 명령을 하시더군요. 제가 그 다음날 일정이 있다고 조심스레 말씀드리니 그래도 시애미가 가는 게 먼저지. 떡도 다 나왔는데 이걸 어쩌냐? 그럼 버려? 라고 하시며 불쾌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어머님이 오셨습니다. 터미널로 어머님 모시러 가니 정말 박스 한가득 떡이 무겁더군요. 집들인 날 어머님 댁에 돌아가시고 제가 남편에게 불평을 털어놓자 남편이 어머님께 그러지 말라고 잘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그게 기분이 나쁘셨는지 저희 먹는 식사 얘기로 꼬투리를 잡더니 남편이 아침에 먹는 토스트 가지고 신랑 대접을 못 받는다 어쩐다 한 소리 하셨댔나 봐요. 남편이 저에게 얘기를 안 해서 몰랐죠. 내가 우리 아들한테 그 얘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있어야지. 아침 든든히 먹고 간다길래 너만 믿었는데 얘기 들어보니 뭔 샌드위치랑 토스트 같은 걸 구워 먹인다면서?
어머님, 그이가 아침에 밥 먹기 싫어해서 그나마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샌드위치도 사서 안 먹고 제가 다 만들어주는데요. 신선한 채소 가득 넣어서요. 빵도 호밀빵이에요. 어머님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신데요. 그래도 빵은 아니다. 내가 떡을 줄 테니 이거 냉동해놓거라. 아침마다 구워 먹이든 떡국을 만들어 먹이든 하는 게 낫지 않겠니? 그리고 내가 주현이만 생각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우리 며느리도 밀가루 먹지 말라고 내가 챙겨온 거야. 봐봐, 이게 한 명 먹을 양이니? 우리 며느리도 같이 먹으라고 넉넉히 싸온 거야. 내 얘기 오해하지 마. 알았지? 난 우리 며느리도 얼마나 아끼는데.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떡 좋아하지도 않는데요. 게다가 저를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일방적인 약속을 잡으며 데리러 와라 어쩌라 말씀도 안 하시겠죠. 일단 뭐 오셨으니 잘 챙겨는 드렸습니다. 계속 죽상으로 어머님 대할 수는 없으니까요. 하루 주무시고 가신다길래 그러시라 했죠. 남편이 저녁에 급히 들어오더니 왜 또 집에 찾아오셔서 며느리 곤란하게 하냐. 며느리 약속 있었는데 어머님 때문에 깼다 어쩌고저쩌고 저 대신 시원하게 퍼부어 주더군요. 어머님은 민망하면서도 서운한 기색이었고요. 그렇게 저녁을 먹고 남편이랑 둘이서 정리하려 하는데 어머님이 그 모습을 아니꼽게 보시고서는 평소에도 이렇게 항상 같이 정리해? 저번에는 집들이 때문에 정리할 게 많아서 같이 한 건 줄 알았는데. 네, 밥 먹고 같이 치우고 설거지도 번갈아 가면서 해요. 그래도 주연이는 밖에서 일하고 온 건데 설거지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니? 아, 물론 이건 우리 아들 생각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니들 사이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괜히 억울한 게 쌓이면 앙금이 남잖니. 그러면 싸우게 되고. 엄마, 설거지가 뭐 어때서. 그리고 밥 먹고 같이 치우는 건 당연하지. 우리 집도 아빠가 같이 치우시잖아. 그 말에 시어머니 얼굴이 또 민망한 듯 붉어지시더군요. 어머님은 아버님 설거지 당연한 듯 종종 시키시면서 본인 아들은 퇴근하고 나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길 바라셨나 봅니다. 그러면서 저희 부부 사이 안 좋아질까봐 하는 소리라니 뭐니 하시니 저는 시어머니한테 점점 실망하고 정이 떨어져 가고 있었죠. 그리고 문제의 담배 사건이 터졌죠. 남편이 식사하고 다 정리한 후에 쓰레기 버리러 내려갔다 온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어머님이 쓰레기를 버려? 참 우리 아들 자상하다. 일하고 와서 설거지도 하고 쓰레기도 버려주고 세아가 참 편하겠어? 라고 비아냥거리듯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에 제가 아니요, 주현 씨 지금 담배 피우고 싶어서 나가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담배 못 끄는 거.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헛기침을 하시며 담배를 그렇게 아직도 피워? 좀 끊어야 할 텐데. 예, 담배 끊어! 라고 하시며 민망해 하시더군요. 제 말대로 남편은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라 저녁 먹고 꼭 한 번씩 나가는데 그때마다 쓰레기도 버리거든요. 솔직히 말해 분리수거는 핑계고 담배를 피우러 나가는 거죠. 그렇게 남편이 담배 피고 들어왔는데 그날따라 냄새가 너무 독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제가 아유, 담배 피우고 옷 좀 털고 들어오랬지. 냄새가 너무 나잖아. 그리고 좀 줄여. 애기 낳으면 끊는다더니 그게 되겠어? 지금 이렇게 많이 피우는데? 라고 했더니 남편이 머쓱한 듯 웃으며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 꼴에 어머님이 속이 뒤집히셨나 보더라고요. 표정이 구겨지시더니 저에게 이러시더군요. 아니, 담배 끊으면 좋지. 그런데 일하느라 힘든데 스트레스 풀 게 없어서 그러는 거잖니. 그렇잖아도 내가 담배 끊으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는데. 제발 끊었으면 좋겠어요. 담배 피우면 본인도 안 좋고 주변 사람한테도 안 좋잖아요. 그리고 아기 갖는데 몸 관리도 해야 하고요. 흡연자 아빠한테서 나오는 아이는 면역력도 약하다 하더라고요. 제가 이야기했더니 어머님이 머쓱해 하시더군요. 남편이 화장실에서 손 씻고 나오길래 제가 남편에게 담배 이야기로 한 소리 했습니다. 담배 좀 끊어. 결혼하고 끊는댔잖아. 그런데 줄이는 것도 못해? 그냥 그전이랑 똑같이, 아니 더 피우는 것 같아. 아침마다 기침도 하면서 왜 담배를 계속 피우는 거야? 미안. 다음 달부터 진짜 끊을게. 남편이 웃으며 또 한 번 사과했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담배를 지금 십 년을 넘게 피웠는데 한 번에 끊어지겠니? 금연하는 게 얼마나 힘들 텐데 그렇게 뭐라고 한다고 바로 끊어져? 남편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지. 네? 어머님, 저는 이 사람 건강이 너무 걱정되고 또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래서. 냄새가 나면 네가 옷을 한 번 더 빨면 되는 거고 얘도 나름대로 사회생활이 힘들어서 자꾸 피우게 되는 거야. 그럴 때는 험하게 잔소리 하지 말아야지. 담배 피우는 게 죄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사과를 연거푸하게 만드니 우리 아들을? 어머님이 얼굴이 벌게지신 채 저에게 삿대질까지 하시며 뭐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했고 남편이 대신 나서서 내가 잘못하는 거 맞지? 이 사람 내 담배 냄새 때문에 구역질도 하고 그러는데 엄마, 이 사람한테 왜 그러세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답답하다는 듯 가슴을 팡팡 치며 네가 이러니까 대접을 제대로 못 받는 거야. 결혼하기 전엔 그리 잘했다며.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이게 뭐야? 너는 밖에서 일하고 와서 집 와서 설거지나 하고 쓰레기나 버리러 가고 담배 한 대 피우는 것도 지 마누라 눈치나 보고 앉아있으니 내가 속이 안 터져? 거기다 뭐? 미안하다 사과까지? 내가 이 꼴 보려고 우리 장남 장가 보냈나 싶다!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남편이 뭐라 뭐라 한 소리 더 했지만 어머님은 기분이 풀리지 않으신 듯 계속 저더러 너무하다는 거예요. 남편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잔소리하면 될 일도 안 된다. 정말 건강해지길 바라면은 좀 사람을 편하게 만들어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쉬고 싶은 대로 쉬게. 알겠니? 내가 니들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 말에 저는 너무 열이 받았습니다. 뭐라 반격할 차에 어머님은 바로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아 버리셨고 저는 뿔난 마음을 달래느라 그날 안방에서 맥주를 두 캔이나 들이켜야 했고요. 남편 단단히 잡고 다시는 이렇게 어머님 마음대로 신혼집 쳐들어오지 못하시게 하라고 했습니다. 한 번 더 이러시면 저는 그때는 이혼까지 할 거라고 했더니 남편이 겁먹었는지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남편은 다음날 아침 출근을 했고 저는 어머님께 잠시 어디 좀 다녀오겠다 했습니다. 어제의 일로 무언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혼자 마트에 갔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피우는 담배로 있는 것 다 달라고 했죠. 그랬더니 네 보루 나오더군요. 그리고 인근 편의점을 싹 돌았습니다. 그렇게 담배를 싹쓸이 해왔죠. 전부 다 하니 스무 보루가 넘더군요. 그렇게 장바구니에 담배를 한가득 넣고 위풍당당하게 집에 들어갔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맞으시며 마트 다녀왔니? 나랑 같이 가지. 뭘 그렇게 사왔는데 장바구니가 한가득이야? 라고 하시며 장바구니를 보시다가 뒤로 넘어가시더군요. 아이고 세상에, 이게 다 뭐야? 웬 담배를 이렇게 많이 사왔어? 어머님은 눈이 휘둥그레해지며 제가 사온 담배를 입도 못 다물고 바라보시더군요. 어머님이 주연 씨한테 담배 가지고 잔소리하지 마라 하셔서요. 그리고 그 사람 편할 대로 해주라 하셨죠? 담배 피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니 해주고 싶은 거 마음껏 하라고 하려고요. 지금 하루에 한 갑 좀 안 되게 피우는데 더 피우라고 하려고요. 뭐? 아니 그렇다고 무슨 담배를 이렇게 한가득 떼와. 나는 그런 뜻으로 하려던 게 아니고. 어머님은 억울하다는 듯 말씀하시려다가 이내 입을 다무시고 식은땀을 잔뜩 흘리시더군요.
또라이 잘못 건드렸구나 싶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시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듯한 어머님 표정을 뒤로 하고 제가 그 담배를 하나하나 다 정리해 남편 책상 위에 산처럼 쌓아놓았죠. 그거 보고 어머님 기겁하시더군요. 아침마다 그이가 기침을 자꾸 해서 안 그래도 폐사진 좀 찍어보라 제가 잔소리 많이 했는데 이제 그러지도 말아야겠어요. 연애 때부터 제가 주현 씨 담배로 걱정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기관지에 좋으라고 도라지 물도 많이 먹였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야죠. 잔소리가 더 독이잖아요. 어머님 말씀대로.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말을 더듬으시며 당황하시더군요. 어머님은 제가 산처럼 쌓아놓은 담뱃갑에 충격 먹으셨는지 한동안 그 앞에서 망부석 마냥 서 계셨습니다. 거의 십 분을 그러고 계시길래 제가 슬쩍 얼굴을 들여다봤더니 어머님 눈에 눈물이 글썽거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내가 말 잘못했다. 니들 알아서 살게 냅둘 것을. 미안하다. 내가 사과하마. 그러니까 이 담배들 싹 치워놔라. 응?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니? 내가 한 소리 했다고 어떻게 담배를 이렇게 괴짝으로. 아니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 이라고 하며 팔자 눈썹을 하시곤 애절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급하게 짐 챙겨 내려가시겠다 하시더군요. 안 그래도 오전 중에 가려고 하셨다면서요. 제가 식사하고 가시라 말려도 뿌리치고 가신다더군요. 그리고 제가 태워드린다는 것도 마다하고 택시 타고 급하게 가셨고요. 어머님 배웅해드리고 올라오는 엘리베이터 거울로 제 얼굴을 보는데 실룩실룩 입가에 웃음이 잔뜩 걸려 있더군요. 저도 모르게 푸하하 미친 여자처럼 웃었습니다. 이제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남편한테 전화해 얘기했더니 남편도 웃음이 터져 미친 듯이 웃더군요. 저더러 대단하다. 역시 내 와이프다 하더니 사무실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나 봐요. 저더러 보통 아닌 여자니 말 잘 듣고 살라고 했다더군요. 그리고 남편은 그 담배 산을 보고 본인도 질린다며 담배를 끊더군요. 그 담배 전부 주변 저 버렸고요. 제가 너무나 학수고대하던 남편의 금년이었죠. 참 기뻤어요. 시댁에다가도 말씀드리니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만 어머님은 기뻐하는 티를 다 못 내시더군요. 그리고 몇 달 뒤 아이도 가졌습니다. 너무나도 건강한 아들이었고 손자 핑계로 시댁 다시 왕래하다 보니 서로 앙금도 풀려 지금은 시댁이랑 굉장히 잘 지냅니다. 물론 제가 또라이 같은 짓을 했기 때문에 어머님도 며느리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다는 다짐을 하신 거겠죠. 가끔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이 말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